외쳐! 타요! 우승! 이겁니다, 여러분들. 이거 이게 총잡이야. 어? 본인 본인 총잡이로 일 등하는 상상함.
이 집 빵 잘 굽네요.
총잡이로 챌린저하는 상상함. 나 괴롭히던 초가스 아리? 어림도 없지. 바로 바로 침묵검. 골렘 때 옷 찍으면 안 돼. 주의해야 될 게, 설령 골렘에 쳐맞더라도 나는 거의 렙업하면 안 되는 것 같아. 왜냐면은 레벨 사일 때 사 원짜리가 안 떠. 총잡이 사 원짜리 필요 없잖아요. 알죠? 아, 물론 드레이븐 많으면 좋은데 그건 정말 뒤에 이야기고 사 원짜리 필요 없잖아요. 일, 이 원짜리가 핵심이잖아. 근데 레벨 사 때 사 원짜리가 안 뜨기 때문에 그만큼 일, 이 원짜리가 잘 뜬다. 아, 일단 보고. 총잡이에 딱 각이 있어. 그 트타 냄새가 나요. 트타랑 루시, 그 다음에 그브 이런 애들 좀 떠야 돼. 갱플랭크 빨리 뜨면은 웬만하면 가도 돼. 레벨업 잘 안 하죠, 총잡이 할 때는. 아, 근데 가끔 레벨업 또 하거든요? 될 놈은 돼. 아, 맞아. 참고로 이 판 꼴등하면 빵점입니다. 저 지금 육십 점대인가 그런데. 육십 점대인가 오십 점대인데. 자, 이러면 냄새 안 나는 거야. 일단 사도. 왜 트페가 필요가 없으니까. 아, 나 근데 트페 좋다는 거 이해 안 돼. 난 진짜로 못 쓰겠어. 그 도박을 하기에는 지금 내가 가진 점수가 그래도 오십 점대야. 싸움꾼 냄새? 아니, 지금 아무 냄새 안 나. 지금 양반다리하고 있는데 발냄새만 나. 아, 육메이지 트페는 좋을 것 같아. 근데 총잡이 얘기 마저 하자면 총잡이는 그 막 코돌기 하듯이 정해놓고 못 가요.
녹서스에 대항하다니 피맛을 보여주마. 녹서스 뚝 서리라.
아니, 나 약간 정찰대 같은데?
그럼 내가 내일 빡세오 방송을 한번 봐볼게. 세우 거 봐가지고 트페 어떻게 쓰나 한번 볼게. 아니야, 그리고 여러분들 어, 누가 많이 가네? 이따고 다 필요 없어. 전판도 봤잖아. 총잡이 존나 안 나오는 거. 혼자 가는데 될 놈 대리야. 아, 근데 조금 냄새 나는데? 아, 근데 문제가 싸움꾼 냄새 누나. 아, 살짝 화약 냄새 나는데 이거? 근데 이건 확정이야. 아, 이거 맞는 거 같은데 총잡이? 루이스가 나와가지고 화약 냄새 약간 나거든요?
처치해주마.
좋아. 이 냄새 한번 믿어볼래. 아니야, 이번에는 피오라 못 사.
유연님 별풍선 네 개 감사합니다. 월척요.
와, 이러고 이 다음에 카사딘 막 두 개 나오면은 개빡치는데? 아, 이거 망한 거 같은데? 참고로 총잡이는 이번 판 아무도 없거든요? 우직해야 돼.
이런 거 사과하지 마. 그냥 약간 렌타디 한다고 생각하고 원하는 거 하나씩 모은다고 생각해. 그 절벽 메타 알죠? 렌타디에. 딱 그 느낌이야. 자, 이거 과감하게 갱플랭크. 진짜로. 이거 갱플이 잘 떴어. 연운도 괜찮아. 뒤집게 천천히 먹어도 돼. 나 곡궁 없잖아. 곡궁 아니면 슬지였는데 갱플랭크가 나는 우선순위가 더 높아. 사총이 먼저야.
정확하고 우아하게.
지금 전 웃고 있어요, 여러분들. 아, 씨발 이기면 안 되는데. 생각보다 사총이 너무 강하다. 이렇게 아무도 총잡이 안 가면은 떠야 되는데 왜 안 나오지? 아, 이런 거 쳐다보지 마. 약간 코돌기식 운영이에요.
명예롭게.
우직하게 my way 하는 거야. 이번에는 사팔리로 좀 힘들어요. 골렘을 못 잡을 수도 있습니다, 이거.
아니요, 이거는 reroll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골렘 reroll을 하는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레드나 루덴이 있으면 되는데 지금 라인업으로 골렘 잡는다? 아, 안 될 것 같아요.
천천히 죽여주마. 일단 처치해주마. 싸움 잘못 걸려냐?
이러면 잡아요. 어, 이러면 잡아. 아니, 갱플 연운 박힌 채로 써야 될 것 같은데? 어차피 너 연운 하나 더 있잖아. 아니, 레벨업은 절대 안 돼. 다시 한번 사팔 reroll 해야 돼. 아, 루덴이랑 침묵해야 되니까.
죽음이 채고 있어.
맞아.
명예롭게.
이건 죽은 목숨.
운이 좋은 것 같나?
정확하고 우아하게.
심연의 광기가 도사린다. 운이 좋은 것 같나?
오히려 좋아. 저는 이렇게 체력이 낮아질수록 강해져요.
이런 관이 더 필요하겠군. 녹슨 날만으로도 충분하지.
음, 이런 판을 뭐라고 하면 망한 판. <laughs> 싸움꾼을 했다면은 백 점이 됐을 거예요.
그치만 아직 타요는 웃고 있다. 아니야. 아직 할만해.
핫한 날씨님 별풍선 네 개 감사합니다. 점수는 울고 있다.
아직 괜찮아. 포기하는 순간 그때가 시합 종료야. 그치만 나 아직 종료 안 했어. 아니 총잡이 나밖에 안 갔는데? 봐봐, 이게 남들 간다고 잘, 안, 안 간다고 잘 나오고 이게 아니라니까? 하늘이 점지해줘야 돼. 너 싸움꾼. 야, 너 총잡이 이거지? 아, 씨발 총잡이 아무도 안 가는데? 아무도 안 가는 거 해야지 이러면 사망이야. 슬큰집 먹어야 되거든 여기서? 체력 유지하려면? 이거 먹어야 되는데 그럼 갱플이 합쳐져요. 그래서 여기 갱플 또 팔아야 돼. 그리고 이 갱플도 또 팔아야 돼. 근데 브라움은 이런 손해잖아.
쇠먹고 님 별풍선 네 개 감사합니다. 다들 그럴싸한 계획을 갖고 있지. 초가스 디스코 팡팡 타기전까진.
브라우니는 뭔가 기분 나쁘잖아요. 돈 손해보는 것 같고.
일단 처치해주마.
아트록스 필요 없다.
잘못 같지. 일단 처치해주마.
자, 치타요는 뭐라고? 웃고 있다.
이제는 제가 이겨요. 자, 다음. 자, 이 등 컷. 다음. 자, 트타 단 두 개. 아까도 이러다 일 등 했어요. 아, 템이 좀 아쉽다. 아, 골렘에서 세 개 떴으면 몰랐는데. 이번 늑대에서 네 개 뜨면은 일 등 노려볼만해요. 자, 이제 제 시간이에요. 이제 웬만하면 안 져. 자, 다음. 자, 이 연승. 이치 타요 타임. 제가 봤을 때 쉔을 모은 게 망한 이유인 것 같거든요? 쉔이나 피오나나? 둘 중 하나 놓아줘야 될 것 같은데? 아니야. 전판에 함께도 동료인데 함부로 그럴 수 없지. 아, 전판에 쉔 동료 아니었잖아. 이랬는데 돈 나오면 레전드. 쉔 방금 살렸는데.
싸움에 소질이 없군요.
쉽지 않군.
빵 터뜨려주죠. 준비, 조준, 발사!
다음. It's 타요 타임. 아니, 못해도 사 등을 할 것 같은데? 피오라 대신 그브 이성 별로냐고? 존나 좋아. 왜 그 생각을 못했지? 다음. 더 강한 상대. 다음. 벌써 사 연승. 이게 총잡이야. 사팔이로 해가지고 지금 루시안 삼성이지, 그브 삼성이지, 트타 삼성이지, 피오라 이제 곧 삼성이죠. 이러면 이제 렙업 하면서 지금 이제 여기 뒤집기 있잖아요. 이제 이거를 이제 이 다음에 곡궁을 골라. 여기서. 그래가지고 이제 트타 집 침묵검 들려있죠. 여기에다 이제 모랑을 주면은 초가스 이런 애들 궁을 못 쓴단 말이야. 레드는 지금 루시안을 준 이유는 트타가 이번에 좀 다른 씨씨 아이템을 드는 게 나을 것 같아. <laughs> 씨발.
그르게여님 별풍선 네 개 감사합니다. 타요야 무슨 꿈을 꾸었길래 그리 슬피 우는 게냐?
살려줘. 야, 너 구원 먹어, 구원! 구원 먹어! 똥 뿌리게.
지타요는 웃고 싶다.
천천히 죽여주마.
<laughs> 씨발 진짜. 근데 오늘 성적 볼래? 오늘 잠깐만. 자, 오늘 오십 점에서 십구 점, 육 점, 빵점, 삼십구 점, 빵점, 빵점, 삼십칠 점, 빵점, 빵점, 십육 점, 오십삼 점, 빵점. <laughs> 그니까 아, 왜 그브 두 개 썼지?
점수는 웃고 싶다.
오늘 거의 뭐 토크쇼였지? 어? 본인, 본인 총잡이로 일 등하는 상상함.
이 집 빵 잘 굽네요.
총잡이로 챌린저하는 상상함. 나 괴롭히던 초가스 아리? 어림도 없지. 바로 바로 침묵검.